저희 회사의 창립자이자 CEO인 마이클 허치슨 씨는 세계 정상급 비즈니스 팀을 꾸려서 여러분에게 엄청난 가격으로 꿈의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산업을 통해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굉장한 시스템을 만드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이클 허치슨이고 저는 인크루즈의 창립자이자 CEO입니다. 저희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여행 커뮤니티이고 이미 150여 국가의 파트너 멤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의 큰 꿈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희의 멤버십 프로그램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멤버들은 월정액으로 미국 달러 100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계약이 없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언제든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을 지불하면 무엇을 돌려받느냐고요? 여러분이 매달 지불하는 100불은 크루즈 달러 200불로 자동으로 환산이 되어 저축이 됩니다. 크루즈 달러는 저희의 멤버십 클럽을 통해 여러분의 꿈의 여행을 예약하는 데 쓰실 수 있는 가상화폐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앞으로 여행에 쓰실 돈을 두 배로 늘려주는 통장이나 마찬가지인 셈이죠. 또한 저희를 통해 여행을 예약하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저희의 온라인 검색 엔진은 이용하기 쉽고 최첨단 알고리즘을 통해 가장 좋은 크루즈 여행 수천 개를 동시에 찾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그중 가장 좋은 최상급 상품을 낮은 가격에 보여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의 가격 정책은 굉장히 투명하여 인원 수당 가격, 방 수당 가격, 하룻밤 가격까지 모든 세금과 항구 비용을 포함하여 자세하게 보여드립니다. 숨김없이 말이죠. 저희의 글로벌 드림 크루즈의 종착지는 지중해와 카리브해, 유럽의 온갖 역사 깊은 도시들, 경외심을 갖게 하는 아시아와 북미 대륙, 그리고 남미 대륙 등 전 세계 곳곳입니다. 저희의 시스템을 통해 찾을 수 있는 여행 상품의 가격들은 크루즈 라인이나 다른 유명한 인터넷 크루즈 여행 예약 서비스와 동일합니다. 하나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크루즈 라인에서 티켓 할인 행사를 할 때 예를 들면 두 번째 승객을 무료로 탑승시켜주거나 60%를 할인해주거나 세 번째와 네 번째 승객은 30% 할인해준다면 저희 서비스를 통해 동일한 할인 혜택을 받고 추가로 저희 크루즈 달러를 통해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의 서비스는 간단히 말해서 최고입니다. 저희의 크루즈 달러 시스템은 타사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저희는 단순히 크루즈 여행 가격 자체를 줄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금액을 사실상 두 배로 늘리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모든 걸 세세하게 알려드릴 순 없지만 기본 원리는 사실 단순합니다. 첫째로 저희는 월정액 시스템을 이용하여 여행 예약 회사들과의 좋은 신뢰를 기반으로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입인 추천 시스템에 기반한 마케팅 체계를 구축하여 천문학적인 광고 비용을 없앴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저희의 멤버가 되고 처음 1년 동안은 회원님이 갖고 계신 크루즈 달러의 총 60%를 한 번의 여행에 쓰실 수 있습니다. 갈 수 있는 크루즈 여행은 대략 5,500가지나 됩니다. 저희는 이걸 글로벌 드림 크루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갈수록 더 좋아집니다. 가입하고 처음 1년이 지난 후엔 회원님의 총 크루즈 달러의 70%까지 아무 크루즈를 예약하는 데 쓰실 수 있습니다. 2년째부턴 80%를 쓸 수 있고 3년째부턴 90%, 4년째부턴 100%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회원님이 가입 즉시 상당한 금액을 절약할 수 있고 갈수록 더 절약할 수 있는 게 보이시나요? 짧은 예를 들자면 만약 멤버가 되신 지 3개월이 되었다면 총 300불을 지불하셨고 크루즈 달러 600달러를 갖고 계신 겁니다. 회원님께서 찾으신 크루즈 여행이 모든 세금과 추가 비용을 합해서 두 사람당 총 770달러라고 가정해 봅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른 어느 사이트에서도 같은 상품을 더 낮은 가격으로 찾기에는 불가능합니다. 이 상품을 구매하실 때 크루즈 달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로선 회원님이 보유하신 크루즈 달러의 총 60%, 즉 360 크루즈 달러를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크루즈 달러를 사용함으로써 410달러만 지불하고 크루즈 여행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360 크루즈 달러를 절반의 가격으로 모으셨기 때문에 합산하면 가장 낮은 가격의 상품에서 23%를 추가로 절약한 것입니다. 찾을 수 있는 가장 낮은 가격의 여행 상품에서 추가로 23%를 절약한 겁니다. 게다가 다음에 쓸 수 있는 240 크루즈 달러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상황을 조금 바꿔서 여러분이 1년을 기다리신 다음 크루즈 여행을 예약했다고 가정합시다. 현재 총 2400 크루즈 달러를 갖고 계신 상태에서 두 사람당 총 1367달러인 크루즈 여행을 예약하신다면 정확히 반값으로 여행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이미 저축된 금액을 쓰시는 거기 때문에 당장 내야 할 돈은 단 1달러도 없습니다. 게다가 여행을 갔다 오신 다음에도 당장 다음 여행에 쓰실 수 있는 1000 크루즈 달러가 남았습니다. 오랜 사정이 있어서 여행을 못 가신다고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절약하는 금액만 늘 뿐이죠. 저희의 크루즈 달러는 여러분이 멤버로 계신 이상 기한 제한이 절대로 없습니다. 월정액을 잠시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12개월 안에 언제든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융통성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의 멤버십 시스템을 사용하면 매년 여러분이 어떻게 몇천 불까지 절약할 수 있는지 이해하셨나요? 생각해보세요. 일반 여행에 늘 있는 추가 비용까지 계산하면 크루즈 여행은 이미 30%에서 50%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저희 인크루즈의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그보다 훨씬 더 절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휴가를 갔다 오신 뒤에 더 이상 지불할 금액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1달러도요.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저희의 월정액 멤버십 시스템을 통해 휴가를 즐기면서 동시에 벌써 다음 휴가를 위해 자동으로 저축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만약 글로벌 드림 크루즈를 1년에 한 번씩만 이용하시면 여러분의 버킷리스트에 있는 모든 여행지를 가시게 될 겁니다. 게다가 일반 가격에 비해 몇천 불이나 더 저렴하게 말이죠. 인생은 짧습니다. 인생 끝에 회사에서 더 일하고 여행을 덜 다닐 걸이라며 후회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행은 반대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 넓은 세상을 모험하며 사랑하는 이들과 행복한 추억을 쌓아가는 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멤버십 프로그램은 타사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이 저희의 글로벌 드림 크루즈에 함께하기를 희망합니다.